충분히.
여기서 힘을 그럼 만약에 그 이상으로 치고 싶다.
네. 그러면 이 힘.
거기서는 트랜지션 들어가네요.
아, 이 트랜지션을 좀 그 정의를 좀 바꿔드리고 싶어요. 그 전환할 때 이거 백스윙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저 화면 올렸어요. 자, 올렸죠. 자, 끝이에요.
음.
그럼 여기서 여기서 팡 이 정도. 왼발 살짝 딛다가 팡. 아니지 아니지. 엇박 나야 돼. 이렇게. 어, 발 너무 밟지 말고 그냥 아 아니 아니 이 밟는 게 깊게 밟으면 안 돼요. 그냥 툭 툭 툭. 어, 이 정도 이 정도. 계속 밟아보세요. 툭 툭 툭 툭 툭 툭 툭. 그래서 하나 둘 탕. 이게 끝.
이게 끝.
이게 끝. 어, 여기서 올라가면 하나 둘 탕 끝. 웨이브 타듯이 탕, 탕, 팡, 팡. 위에서 떨어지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 팡. 이거 아니고 이거 구겨서 이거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그 인스타에서 이거 하는 걸 봤는데 제가 한번 따라 해봤거든요.
네. 네.
너무 안 되더라고.
이게 사실 제가 인스타에 올리는 영상들이
네. 약간 과장을 한 거죠.
아니요. 전혀요. 근데 그게 되려면 조건이 많이 충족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 아까 같은 백스윙에서 그걸 한다?
음.
절대 안 돼요. 절대로.
저는 그렇게 했겠죠. 응.
그쵸? 어, 그쵸. 지금 백스윙에서 완전 잘 먹힐.
그러니까 거의 이 정도만.
어, 그것도 사실 커요.
그것도 크네.
아, 이것도 이거 말고 이 정도, 이 정도.
어.
툭, 툭. 약간 그 권투로 치면 잽 날리는 느낌.
네.
그 정도. 잽, 잽, 잽. 어, 이 정도, 이 정도. 그 순간 탕, 탕, 탕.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음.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옆에다가 확 내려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힘을 다 쓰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도 지금 패턴에서는 훅이 안 난다는 거죠. 지금 이 백스윙 패턴에서.
힘을 쓰는 데를 잘못 알고 있었네요. 저는 사실 쭉 끌고 와서 여기서 일어서면서 치려고 했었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것보다는 여기서
음, 음.
뒤에서 던져야 된다.
그냥 오른쪽. 그냥 오른쪽. 팡.
뒤에서 던져야 된다.
순간적으로 놓고 끝나야 돼요. 힘 가져가면 안 돼요.
가져가서 어떻게 보면 슬라이스가 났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럼요. 좀, 좀 툭 들어서 팡. 그렇죠. 이거 너무 잘하셨고요. 어, 괜찮았다. 음. 그래 나름 힘쓰려고 했는데 아까 그 트랜지션이 안 나오니까
음.
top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top 그대로 계속 나오죠, 이제.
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 괜찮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뭔, 뭔, 무슨 말인지 알거든요. 어. 그게 아까 그 트랜지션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전환되기 전부터 올라가고 있는 진행 중에 갑자기 써버리려고 하니 몸이 뒤집어지고 여기가 더 빠지면서 헤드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음. 뒤로 가버리고.
네.
그럼 땡기면은 얘는 뒤로 가려고 그러고 나는 앞으로 대각선으로 땡기려고 그러니까 엄청 힘든 거죠.
음. 그죠.
늦게 땡기면은 바로 그냥 슬라이스 터지는 거고.
음. 그래서 자꾸 여기서 팍팍 놓는 연습하세요. 팡, 팡. 근데 거기서 놓으려면 이러고 있으면 안 나죠.
음.
어, 너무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탕. 그쵸. 그쵸. 이 정도. 천천히 보세요. 탕. 어, 이거 길어요. 길어요. 이 정도. 그렇죠. 탕, 탕, 탕. 그렇죠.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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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어, 좋아요.
와, 그 느낌?
음. 다 똑같이 또 해볼게요. 아, 궤적 좋아. 이거, 이걸 원하는 거잖아요. 이거.
그렇죠.
이걸 원하는 거죠.
그렇죠.
볼 좀만 더 왼발에 놓고. 네.
볼을 왼발에 놓는 이유는 뭐예요?
왼발에 놓는 게, 오른, 아까 그, 이렇게 그 백스윙을 완전히 뒤로 해서 쳤을 때는 왼발에 놓으면은 깎일 확률도 더 높아지고 오히려 왼쪽으로 꼬꾸라질 확률도 높아지거든요. 근데 애초에 지금 힘 저희가 오른쪽에 딱 쓰고 있잖아요.
네. 어.
근데 플러스로 저희가 몸의 회전을 더 많이 안 하죠.
음.
그래서 우측에 놓으면 조금 열려 맞을 확률이 높아져요.
음.
어. 헤드가 멀리서 길게 따라와가지고 여기서 확 풀리는 게 아니니까.
오케이.
네. Good. 아, 나이스. 어, 괜찮아요. 음.
어, 이게 제가 연습할 때 힘 빼서 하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네.
많이 다르죠.
무슨 마법인지 모르겠는데
네. 경직이 없어요, 경직이. 그리고 그 트랜지션을 안 하려고 해서.
아마 예, 그게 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힘을 뺀다고 했을 때도 트랜지션은 늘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아까 봤어요.
근데 지금은 정면 뒤에 다 이쁘네.
측면 다 이쁘죠? 그 원하시는 거 그거잖아요. 스윙 예쁘면서 잘 치고 싶으신 거.
어, 아니, 얘를 저장할 수 없나?
어. <laughs> 음. 그냥 앞으로 공 좀만 더 왼발에 놓으시고요. 어, 그쵸. 아까 오른쪽에서 그 전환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바뀌긴 하는데
음. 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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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탕 했을 때 헤드 그냥 보내버려요.
그냥
그렇죠. 음. 그때 팔로 억지로 내리면 안 돼요. 뭔가 좀 더 빠져 있어서 둥, 둥 내리는 느낌이지.
팔로 내리면 안 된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힘 주면 이렇게 내려가요. 둥. 그렇죠. 팔 힘 더 빼보세요. 왼팔 힘 더 빼고, 왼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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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좀 웨이브 타듯. 그렇죠. 음, 이 정도. 음. 힘 빼고, 툭. 어, 이것도 괜찮다. 음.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더 여기다 잘 놔주면 돼요.
잘 놔주면 된다.
가져가지 말고. 더 잘 놔주면 돼, 더 잘 놔주면 돼. 탕, 탕. 약간 뭔가 여기를 쳐버리는 느낌.
뒤에를 치는 느낌.
네, 완전 옆에 매트, 바닥에 치는 느낌.
와, 근데
백스윙은 그냥 지금처럼 오늘 어차피 저 영상을 찍으셨으니까 그 내용을 한번 잘 보시면서.
사실 사 년 동안 저 백스윙 만들려고 오만 생쇼 다 했거든요.
네, 그쵸. 그럴 수 있어요. 자, 길게 빼지 말고 경직 들어가지 말고.
음, 손 들어서?
어, 그냥 그렇죠. 트랜지션 심하게 넣지 말고. 그죠? 그 정도. 힘 깔짝 쓰는 정도. 퉁. 음. 근데 확실히 이 가져가는 게 좀 있으시다 보니까 이거 많이 하셨잖아요.
음, 맞아.
그래서 좀 가져가긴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던져주질 못한다는 거죠.
네, 너무 이렇게 당겨요. 좀 더 이렇게 팡 밀어주는 힘이 있었는데 너무 이렇게 당겨요.
이쪽에 밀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밑에다가 제 오른발 보면 팡. 어떻죠? 팡. 이런, 이런, 이런 느낌.
아,
그래도 안 펴지거든요. 실제 보실 때.
그 저는 이거를 예전에는 끌고 와서 여기다가 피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들었다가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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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음. 팔을 풀고.
와,
아, 나쁘지 않았어요.
엄청 깎여먹는데.
음, 나쁘지 않았어요. 어, 괜찮아요. 이거 금방 돌아와요. 저 깎이는 거에서
이게 여기서 깎이는 이유는 뭐예요? 뭔가 그죠?
여기서 깎이는 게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그래요.
가지고 오는 느낌이거든요. 던지지 못해서.
네, 그전엔 보상을 했잖아요. 가지고 옴으로써.
응.
그쵸? 아니죠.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빈스윙을 했으면 지금 하나, 둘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맞는 거죠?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미치겠네.
하나, 둘, 몸 어떻죠?
돌았어요. 아,
어. 그래서 제가 좀 과장해서 보여드리면 올라갔어요. 그래서 하나, 둘 하고 이런 느낌. 하나, 둘, 팡.
팡 하고 몸을 더 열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열어요. 하나, 둘 하고 나서 자, 보냈죠?
네. 그냥 딸려가는.
딸려가는 거죠. 팡, 팡, 팡. 딸려가지잖아요.
음, 딸려가는. 나는 근데 그 몸으로 치려고 하다 보니까
그쵸?
아,
좀 더 밑에 놓으시죠. 이 정도.
어, 네.
음. 딸려가면 안 딸려가면 안 돼요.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나쁘진 않았고.
어,
그렇죠. 둘, 오른쪽에서 끝. 힘 풀고 오른쪽 끝.
왼쪽. 와우. 이런 스피드 점점 올라갈 거예요. 계속 계속.
근데 지금은 뭔가
음.
안 깎이려고 왼손으로 잡아 당기긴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끝내, 끝내.
팔 힘 더 빼고. 그렇죠. 헐렁헐렁거리기. 그렇죠. 오케이.
어, 난 필라 그랬는데.
이렇게?
아니, 아니요.
아, 이렇게?
네.
어, 어느 정도는 좀 만들어주세요.
제가 꺾였나요, 지금?
네, 어, cupping이 조금 심해요. 이거 할 때.
아, 열, 열리죠.
그럼 헤드가 좀 열리기 쉽죠. 그렇죠. 오케이, 하나. Good. Good. 음.